짠! 영상이 길어져서 두 편으로 나눠서 올리게 됐는데요. 포켓몬 이스터 랜덤 아크릴 3종은 여기 보시면 저번 영상에서 개봉을 해봤고, 여기 살짝 보이는 인형들이랑 농담곰 콜라보 랜덤 아크릴이랑 포켓몬 미스터리던전 구조대 랜덤 아크릴은 이제 개봉해볼게요. 다음은 짜잔! 바로 농담곰 캐릭터 디자인한 nagano 씨랑 포켓몬센터에서 콜라보한 거예요.
와우.
이게 나온 지는 조금 됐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못 구했는데 포켓몬센터에 재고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저 농담곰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이 인형이 <laughs> 어떻게 이 피카츄.
피카츄.
짜잔! 제가 저번에 포켓몬센터에서 뽑은 nagano 씨랑 콜라보한 이 가챠 알죠? 이 피카츄예요. 얘는 자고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마스코트 인형으로 또 나왔거든요. 여기 택 보시면 택에도 농담곰처럼 생겼죠. 여기 써져 있는 거는 24시간 포켓몬 추라고 써져 있어요. 가격은 1210엔. 여기 보면 꼬리도 이렇게 달려있고 털이 살짝 복슬복슬한 정도? 진짜 귀엽네요. 얘는 뭔가 이렇게 막 눌러야 될 것 같이 생겼어. <laughs> 왜 농담곰 캐릭터 인형들만 보면 이렇게 눌러야 될 것 같이 생겼을까요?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근데 이 인형을 한 개만 샀느냐?
Nope.
아닙니다. 하나 더 샀어요. 여기 보면 짠! 맞아요. 제가 에버라스 되게 좋아하는데 에버라스 인형도 남아있길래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에버라스도 이렇게 가차가 있었죠. 얘는 자고 있는 모습이라 또 눈을 감고 있는데 이렇게 눈이, 에버라스 인형은 좀 눈이 무섭나? 근데 저는 귀엽게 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뿔도 이렇게 돼 있고 꼬리가 약간 눌렸네. 꼬리가 이렇게 있어요. 에버라스 쪽. 똥똥하고 너무 귀여워요. 일러스트는 어째 조금 더 새침한 것 같고 이거는 일러스트보다는 좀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요. 짠! 인형은 이렇게 4개 샀습니다.
와우.
그리고 이게 끝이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아크릴 상자 있죠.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 아크릴 상자들은 뭐냐면 제가 안 사고 있다가 이번에 같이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얘네도 랜덤인데 랜덤의 클래스가 다르죠. 얘는 10종, 이거는 역시 이 인형들과 마찬가지로 농담곰 작가님과 콜라보한 시리즈의 아크릴 시리즈고요. 이렇게 총 10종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포켓몬 불가사의던전 구조대 DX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시죠? 리메이크해서 여기 보면 이게 또 이 아크릴이 A 버전, B 버전으로 나눠져 있어요. 여기 보면 A라고 써졌죠. 진짜 장사를 잘하는 게 A 버전에서는 이렇게 9개가 나오고 B 버전에서는 아마 1세대 스타팅이랑 다른 포켓몬들 에나비, 탕구리, 알통몬 이런 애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저는 A 버전에 있는 애들이 어떤 걸 뽑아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A 버전으로 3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사실 재미를 위해서 산 거라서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도 갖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피카츄, 1번에 피카츄 다리 이러고 있는 거 귀엽네. 그리고 6번부터 10번까지 이렇게 여러 마리 있는 게 저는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550엔이었고 칼 쓸 땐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 위에 뭐라고 써졌는데 뭐라고 써졌는지 모르겠네. 혹시 아시는 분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자, 어떤 게 나올 것인지. 하나, 둘, 셋, 짠! <laughs> 나옹이가 나왔어요. 나옹. 나옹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귀엽네요. 이 아크릴이 마감 처리가 둥그렇게 되게 괜찮게 되어 있네요. 이거 한번 열어봐야겠다. 와, 되게 잘 나왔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아크릴이 아니라 이렇게 마감이 이렇게 둥글게 돼서 고급지게? 약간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보이시죠, 여러분? 이 광택이랑 라운딩 처리된 거. 오, 생각보다 훨씬 마음에 드는데요. 이걸 어디다 둬야 되나? 나옹이가 나왔고, 다음은 무엇이 나올 건지. 하나, 둘, 셋, 짠! 뭐야? 원래 안에 상자가 하나 더 들어있나? 짠! 헉! 이것은 따라라라란 짠! <laughs> 여러분, 야돈 나왔어요. 야돈도 이렇게 가차로 있는데 얘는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까딱까딱 흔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야돈도 너무 귀엽네. 야돈. 그리고 지금 두 개 열어봤고, 다음은 단체로 있는 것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얼른 열어볼게요. 자, 잡았다. 하나, 둘, 셋, 짠! <laughs> 삐딱꼬리가 나왔어요. 아, 설마 아닌데, 이게 순서대로 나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2번, 3번, 5번 나왔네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인형으로 있는 것만 이렇게 피해서 나왔어요. 삐딱꼬리 좀 볼까? 삐딱꼬리. 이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인형이랑 같이 풀세트로 전시를 해놓으라는 그런 뜻인가? 세 개 봤습니다. 그리고 아, 제발 단체로 있는 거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앞에서 이렇게 쭈르륵 줬나? 그래서 불안한 게 2, 3, 4, 5 이렇게 걸려 있을까봐. 차라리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줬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 이런 랜덤은 랜덤으로 사는 맛도 있는데 갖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laughs> 세트로 사는 게 속이 편합니다. 돈은 잃을지언정 행복은 잃을 수 없잖아요. <laughs> 아, 명언 오졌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짠! 헉! 와, 단체로 있는 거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6번이 나왔거든요. 6번 이렇게 다 같이 있어서 6번이 이 메인 일러스트거든요. 헉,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대박. 이것도 괜찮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마지막에 제가 원하던 단체로 있는 일러스트가 나와서 얘네들이랑 같이 이렇게 놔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저한테 있는 가차들도 다 얘네라서 같이 이렇게 전시해놔도 예쁠 것 같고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이번 아크릴도 그렇게 막 나쁘다고 생각할 수 없어요. 사실 이 아크릴이 다 괜찮아서 저는 만족스러워요. 6, 7, 8, 9나 6, 7, 8, 9, 10 이렇게 나왔으면 더 행복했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는 랜덤으로 샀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해요. 여기 파치리스가 여기에만 있어서 얘를 가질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이 메인 일러스트 뽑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이쯤 되면 포켓몬 부활절 굿즈를 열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포켓몬 센터에서 산 거를 열어보는 거죠. 맞아요, 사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불가사의던전 구조대 시리즈 아크릴 산 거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아크릴이 포켓몬 하나 위에 어떤 문양 하나 있는데 제가 이 게임을 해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랜덤이 또 랜덤이 주는 맛이 있어요. 내 돈 주고 랜덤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가지고 싶은 거 먼저 정하고 뽑아보도록 합시다. 근데 다 귀여워요. 저는 1번 피카츄 갖고 싶고 3번 브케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8번 물짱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9번 캘리몬이 갖고 싶거든요. 캘리몬 왜 갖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사실 뭐 나와도 괜찮은데 일단 이렇게 원하는 게 나오면 또 기쁜 맛이 있으니까 정해놓고 1번, 3번, 8번, 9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뭐야. 아, 이렇게. 아, 진짜 랜덤 절대 못 보게 이렇게 박스를 하나 더 들어있네요. 박스 이렇게 열 빼고 하나, 둘, 셋, 짠! 헉! 치코! 치코리타 나왔어요, 여러분. 치코리타. 치코리타도 근데 귀엽네요. 뭐 평가야 이미 익히 아시겠지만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아마 게임에 나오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죠? 이렇게 보면 nagano 씨랑 콜라보한 아크릴은 끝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레이저 컷한 처리가 되어 있네요. 근데 가격은 660엔으로 이게 더 비쌉니다. 이해 안 되고. 짜잔! 아크릴 참으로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게 돼 있는 건데 달고 다닌다기보다는 저는 어디 코르크보드 같은 데다가 이렇게 꽂아놔야겠어요. 예뻐요. 근데 치코리타도 사실 치코리타 귀여운 캐릭터인 거 아시죠? 아크릴이라서 흠집이 무서우니까. 다음 거 열어봅시다. 일단 제가 갖고 싶다는 게 안 나왔죠? 다음은 과연 어떤 게 나올 것인지. 이번엔 제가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과연 하나, 둘, 셋, 짠! 아, 나머지 다 피해서 나오네요. <laughs> 나머지 풀타입 다 모으라는 뜻인가? 이럴 거면 B타입도 하나 더 사가지고 이상해 씨를 뽑아볼 걸 그랬나요?
Nope.
나무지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얘들 특이한 게 이렇게 목에 손수건? 이걸 하나씩 달고 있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달았다고 되게 귀엽던데 그게 그래서 캐릭터가 중요한 거죠. 나무지기까지 뽑아봤고 마지막으로 아, 캘리몬 갖고 싶은데 캘리몬 안 나오나? 1, 2, 3, 4 이렇게 9종 중에서 3개 샀는데 원하는 거 하나만 갖는 게 이렇게 힘드네요. 또 마지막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짠! 아, 마지막은 갖고 싶던 물장이 나왔어요, 여러분. 물장이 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근데 색감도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원화 일러스트 갖다 쓴 것처럼 되게 예쁘게 돼 있네요. 이 뒤에 무슨 별사탕 같은 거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고. 아, 그러면 차라리 아차모가 나왔으면 또 좋았을 텐데 치코리타가 나와가지고. 짜잔! 오늘 이렇게 제가 포켓몬센터에서 직구한 아이템들 같이 한번 열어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는 연박사였습니다. 그럼 안녕.